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 뜨는 서산, 행복한 서산이라는 말 이제는 익숙하시죠? 오늘 만나게 될 분은 이 슬로건을 만드실 분입니다. 이완섭 시장님 모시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
조금은 늦었지만 당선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번에 당선되신 날 때 인터뷰했을 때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요.
예.
벌써 다음 주면은 민선 육 기 시정활동에 드러나시게 되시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서산 시민들이 또다시 이완섭 시장님을 선택하셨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지지율로 당선이 되셨는데요. 이 투표를 통해서 재신임한 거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저를 어, 다시 열심히 일하라고 뽑아주신 우리 십칠만 서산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들께 아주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다시 선택해 주신 것은 그동안에 해온 이 일들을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또 계획하고 공약으로 내건 이러한 일들을 정말 열심히 잘 해달라, 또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저를 선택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를 선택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이런 뜻과 여망에 에, 부합하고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마음의 다짐을 갖습니다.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당선이 되셨습니다. 행간에는 너무 쉬운 당선이 아니었나, 당선이 예고되어 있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너무 쉬운 당선이어서 조금은 나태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어, 그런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죠? 아, 근데 제가 이제 당선되기 전까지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어, 본선거에서 이렇게 이겼습니다만은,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압도적으로 이렇게 보내주신 성원, 지지, 저는 이 부분을 가슴에 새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과신을 한다든가 자만에 빠진다든가 하면은 안 된다. 오히려 저한테 참 무거운 짐을 주신 걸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한 걱정은 기우라, 이렇게 생각을 저는 예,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더욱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보내준 성원 그 이상으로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초심을 흔들리지 않고 더 열심히 앞을 향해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아주 다짐을 합니다.
제팔 대 부시장님으로 계실 때 전 시장님께서 공약했던 사업 중에 머물러져 있던 일을 다시 되살려서 하신 일들이 있으십니다. 이때 특별히 기억나고 생각나시는 사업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바이오 웰빙 특구가, 어, 이제 한 오 년여간 한 발자국도 못 나가고 거의 뭐, 어, 정체돼 있었고 죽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이 사업을 다시 살려낸 것, 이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떠올릴 수 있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입니다. 어, 이 오 년 동안 지지부진하던 이 사업을 계획을 변경을 시켜서 자동차 연구단지를 어, 조성하는 계획으로 이제 바꿨죠. 어, 그래서 그러한 계획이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아서 지난 사월에 이렇게 착공을 하게 됐고 지금 정상적으로 이제 추진하게 됐습니다. 아, 이 부분이 이제 우리 현재 서산에 자동차 완성차 공장이 있고 또 자동차 부품 공장이 있죠. 어, 바로 이 바이오 웰빙 특구가 바이오 웰빙 연구 특구로 이름을 바꾸면서 어, 자동차의 주행 시험장과 연구시설을 갖추는 이런 첨단 시설로 이렇게 에, 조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에 관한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자동차 메카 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때문에 아주 정말 저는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고, 어, 이 정체되었던 사업을 살린 것, 바로 그것을 대표적으로 이렇게 들 수 있겠습니다.
네. 지난 민선 오 기를 돌아봤을 때 스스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여러 가지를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업무적으로도 그렇고 또 어떤 다른 측면. 어, 우선 업무적인 측면을 본다면, 어, 내년 말쯤부터는 이제 중국 어, 영성시 용안항하고 우리 서산 대산항하고의 이런 그 국제 쾌속선 취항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제 터미널, 어, 공사가 진행되고 있-, 어, 중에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가장 대산항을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대산항의 이 기능을 갖다가 확장시켜서 우리 서산의 발전에 이 원동력을 더욱 키워나간 것이 가장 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또 한 가지 다른 측면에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린다면 이 공직자의 의식 변화를 시킨 부분, 이제 오에스 오픈 행정이라고 제가 이렇게 명명을 해서, 어, 추진하고 있는데, 예, 공무원들의 이런 사고와 방식, 일하는 방식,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혁신적으로, 어, 변화시키고 체질을 좀 이렇게 개선시킨 그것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에스라고 하면은 이 공직생활 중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이 민원인들이라든가 시민들을 위해서 친절한 행정을 하자, 스마일 행정을 하자. 이 오에스의 첫 번째입니다. 음. 두 번째가 이제 이 행정이라고 하는 것이 복잡하면 안 된다. 단순하고 간단 명료해야 된다. 세상은 복잡하지만 행정만큼은 간단히 하자. 명료하고 하, 하게 하자. 이것이 이제 심플 행정, 간단 행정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행정을 하되 이 뭔가 이 경직된 방법으로 하면 안 된다. 이 관료화 냄새를 쉽게 생각하거든요. 공무원 집단 생각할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뭔가 이 법과 제도만 내세우고 뭐 이렇게 저기 예, 융통성이 없이 행정하는 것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행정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융통성 있게 상대방 입장에서 시민들 입장에서 어, 다시 생각을 하면은 역지사지 입장으로 하는 거. 어, 이것이 이제 소프트 행정, 부드러운 행정을 하자는 거죠. 항상 경직되고 딱딱한 행정이 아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스피드 행정입니다.
아, 이 속도가 세상을 지배하는 이런 세상에서 행정도 늦으면 안 되겠지 않느냐. 또 우리 이제 국민성이 빠른 걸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스피드 행정, 신속한 행정, 빠른 행정, 이걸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 이제 S는 이 행정의 모습이 이렇게 제가 앞으로 앞에서 얘기했던 네 가지가 다 잘 하고 있다 하더라도 행정의 마지막 모습이 무언가 허점이 있다면, 빈틈이 있다면 안 되겠다. 행정은 완벽해야 된다. 아, 깔끔하고 완벽하게 마무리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스마트 행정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심, 스, 스마일 행정, 심플 행정, 소프트 행정, 스피드 행정, 스마트 행정. 이게 이제 오에스 행정입니다. 어, 차제 또 오품 행정을 말씀을 드리면, 음, 이제 그 오에스 행정도 좋지만, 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이품, 손품, 발품 열심히 팔자는 거예요. 어, 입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죠. 어, 뭔가 좀 위로의 말, 아, 이것도 상당히 많이 힘을 돋궈주는 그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민원인들, 시민들 대할 때, 아, 입을 열심히 잘 활용을 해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이해시키는 노력, 오해를 풀어주는 노력, 이거 다 입으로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위로하고 또 칭찬해주고 하는 거 다 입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이품이죠. 그다음에 손으로 하는 거, 이 손품 행정이죠. 아, 지금 예전에는 손편지도 많이 썼었습니다. 지금 잘 안 쓰잖아요. 손으로 이런, 어, 이 컴퓨터라든가 또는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문자도 보내고 메일도 보내고 하면서 여러 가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손을 잘 활용해서 손편지도 쓰면서, 어, 이 행정을 갖다 하면은 훨씬 좋지 않겠느냐. 이게 손품 행정. 세 번째는 이제 발품 행정입니다. 발품 행정은 말 그대로 현장 행정이죠. 탁상 행정의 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 우리가 이제 우문현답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이게 이제 우문현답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인데, 어, 발품 행정을 열심히 팔자는 거예요. 현장 행정을 하자. 어, 이것이 이제 삼품 행정인데 여기에 두 개를 더 붙여서 오품 행정을 했습니다. 하나가 뭐냐면 이제 두품 행정이에요. 어, 머리 두 짤 써서 창의적으로 일하자는 거죠. 우리가 선례답습적으로 예전에 선배님들이 했던 그것을 그대로 답습하는 이런 행정하지 말고 무언가 좀 발전시키려고 하는 노력으로 일을 하는 것. 그동안에 전에 해왔던 것보다 일 밀리미터라도 발전시키면 이것은 개선되는 것이다. 머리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두품 행정, 창의적인 행정을 하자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심품 행정, 마음 심자. 아, 이 마음 따뜻하게, 에, 이 감성적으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오픈 행정을 하자는 거죠. 마음을, 가슴을 활짝 열어놓고 시민에게 다가가고, 뭔가 잘못되고 오해로운 부분이 있을 때 가슴을 열어놓고 흉금을 터놓고 진정으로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의 어려움도 들으면서 해결해 주려고 하는 노력. 이게 바로 이제 정성을 담은 행정. 그걸 심품 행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두품, 심품, 이품, 손품, 발품. 입손발에다가 이 두품과 심품 합한 이 오품 행정. 그래서 이제 오에스 행정이라는 것과 이 오품 행정이라는 것이 딱 마주치면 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운동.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이름을 가지고 오에스 오품 행정을 우리가 열심히 하자. 그러면 우리 행정도 발전하고 더불어서 시민들의 삶도 좋아질 것이고 우리 서산시도 발전할 것이다. 이러한 마음으로 일을 하자라고 하는 이 모토가 우리 서산시청 공직 내에 이렇게 잘 퍼져서 어, 지금 열심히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이렇게 에, 마인드를 바꿔놓은 부분도 저는 상당히 큰 어, 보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공약을 추진하신다고 하셨는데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사업과 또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싶으신 공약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가 아, 이, 이 공약이 좀 있습니다만은 다 빨리 좀 하고 싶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질문을 또 이렇게 주셨으니까 어, 우선 저는 우리 서산을 국제적인 관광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바로 우리 서산의 미래의 먹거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어, 제가 이제 세계 테마파크를 만들겠다는 공약을 내는 게 있습니다. 한 전 세계 한 오십여 개국의 이상의 이 문화적인 상징물이라든가 그 나라의 특성화된 여러 가지 이런 그 어, 문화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서산시의 고북면이라고 있는데 어, 그쪽 사기리와 정자리 쪽에 우리 예, 시유지가 있습니다. 그 토지를 이용을 해서 어, 세계적인 이 테마파크를 외자 유치를 통해서 조성하고자 하는 것이 우선 어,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싶은 그런 과제가 하나고요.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는 표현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 거기에 대한 의미를 어, 우선 어, 빠르기도 해야 되겠지만 본격적으로 진짜 꼭 성사를 시켜야 나간다는 뜻으로 이해를 한다면 어, 이 지금 현재 대전에서 당진까지 와 있는 고속도로 이 부분을 대산항까지 연장시키는 것, 이 일이 우리 서산시로서는 아주 긴요하고 또 중요하고 또 한편으로 시급한 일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 혼자만의 노력 가지고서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과 또 기업체들과 많은 분들의 조력을 얻어서 이 부분을 빨리 아주 가시화시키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경주할 그런 계획입니다.
팔월 십칠일에 교황님의 일정이 확정되셨습니다. 서산 해미읍성에도 방문을 하시게 되는데요. 추진 중이신 상황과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교황님이 팔월 십칠일 우리 지역에 오시는 건 참 우리 지역으로서는 참 어, 보통 큰 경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폐막 미사를 우리 서산시에서 하게 됩니다. 바로 해미읍성 안에서 하기 때문에 씨엔엔의 생방송을 통해서 우리 서산을 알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알리고 하는 그런 큰 일이기 때문에 자부심도 갖습니다. 많은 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아주 작은 거에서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예, 아주 많은 부분을 챙겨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서산시가 주가 돼서 해야 되는데, 에, 정부나 또 도나 많은 국민들께서 함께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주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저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이제 기본적인 교황님께서 오시면 그 이동로라든가, 아, 또 이 도로 같은 인프라, 각종 이 시가지 정비라든가, 아, 교황님의 어떤 동선에 따라서 이, 이 관련되는, 음, 연결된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다 신경을 쓰고 개선시키고 뭔가를, 어, 다듬어야 되는 그런 이제 우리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티에프팀을 통하고 우리 시민들과 주민들 힘을, 음, 감-, 얻어서 지금 추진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교황님이 오시는 것도 그렇고 오셨다 가신 이후에 관계된 부분들, 우리가 챙겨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어떤 그 관광단지를 조성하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관광 상품화하는 거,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많은 분들이 관광객들이 옴으로 인해서 편의시설이라든가, 어, 우리 서산을 또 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혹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어, 농특산물에 대한 홍보라든가, 어, 등등 뭐 일일이 제가 다, 어, 거명하기 어렵겠습니다만은 세세하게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사 년 후에는 더욱더 무궁한 발전이 된 서산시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산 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예, 어, 우리 존경하는 십칠만 서산 시민 여러분, 어, 제가 드릴 말씀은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를, 어, 다시 열심히 일하라는 뜻으로 제구 대 서산시장으로 뽑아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들과 한 약속을 아주 성실히 잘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서산시가 보다 더 잘 살고 그리고 풍요로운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서 열심히 뛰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해 뜨는 서산이 해가 지지 않는 서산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아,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더욱더 열심히 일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따뜻한 사랑 계속 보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시민 여러분 존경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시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완섭 시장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서산, 해 뜨는 서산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JIB 초대석 이화정이었습니다.